LCK 스프링 17일차 T1과 디플러스 기아의 매치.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는데요. 오늘 경기를 이긴다고 해도 순위 변동도 없는 상황이고 계속되는 연패의 분위기도 좋지 못해서 승리가 간절했지만 오늘 상대가 하필 포몰은 T1이었습니다. 온갖 기괴한 전략들로 게임을 하는 T1. 이번 경기에서도 특유의 bottom 주도권을 이용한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거기서 디플러스 기아 선수들의 멘탈을 나가게 만든 케리아의 플레이가 돋보였는데요. 1세트 케리아의 도란검을 시작으로 초반부터 bottom 압박을 강하게 했고 그 과정에서 오너가 카정으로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미드에서도 쇼메이커가 킬각을 봤지만 페이커의 빨아들임과 오너의 좋은 커버로 막아냈고 사실상 초반부터 게임의 균형이 깨졌습니다. 케리아가 계속해서 활약하는 모습이 나왔고
잘 걸어오는데 이거를 무빙으로 피해내면서 케리아 빠집니다.
아, 이게 지금
애쉬는 빠졌고 이러면 오히려 세주아니가
역으로 또 살퍼스!
네.
루시드 위협, 루시드 위협!
그래서 이런 거라도 일단
아지르라도 그래도 버텼어요.
잡아냈습니다만 애쉬가 이제 분산한 사람을 때려주고
아, 네. 예. 아니 애쉬가
애쉬가
이걸 애쉬가
아니.
애쉬의 궁을 이용해서 3연속 켈린을 잘라줬습니다. 사실상 모든 라인에 영향을 주면서 게임을 터트렸는데요. 그리고 바론을 치는 상황에서 루시드를 솔킬내고 에이밍까지 솔킬내는 어마무시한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게임 도중 극심한 차이로 쇼메이커의 멘탈이 나간 듯한 모습도 나왔고 그렇게 1세트를 T1이 승리합니다. 2세트는 제우스가 루시드의 jungling을 망치면서 바이가 크게 말리게 됩니다. 하지만 디플러스 기아 bottom에서 듀오kill이 나왔고 다음 bottom 교전에서도 디플러스 기아가 승리했습니다.
레니 정점이 카르마 왔어요.
역으로 캐리 한번 때려줍니다.
카르마.
달려왔는데 오기 전에
카르마가 또 왔는데 카르마가 또 왔기 때문에 이득 봐야 돼요.
그리고 4배를 일단 피합니다.
그래서 바루스를 일단 잡고
이득 봐야 돼요.
구매신 잡았고요.
디플러스 기아가 계속해서 킬을 챙기긴 했지만 T1은 6충을 이용한 운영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 후 미드에서 한타가 일어납니다.
빡빡 일단 조자대 그 다음 반출 삼켰죠?
조냐? 일단 먹어주긴 했어요.
아트가 뒤로 오긴 했네. 범벅이 돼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뭉쳐있는데
한번?
근데 이거 가야 봐야 돼요.
네. 네.
가야가 뒤.
일단 걔는 뒤로 이동.
빨아들이면서 일단
오너가 얻어 맞다가 쟤는 죽었습니다.
때릴 수 있는 에이밍
제우스가 뒷각으로 전장을 휩쓸면서 한타를 이겼고 이렇게 한 방으로 다시 흐름이 T1 쪽으로 크게 넘어왔습니다. 계속해서 잘 큰 오리아나를 노렸지만 조냐와 탐켄치를 활용해서 빨아들였고 그렇게 2세트도 결국 T1이 승리했습니다. 경기 후 T1의 여러 승리 플랜에 대한 극찬이 있었습니다. 1세트는 강한 라인전 체급을 시작으로 2세트는 운영을 중점으로 게임을 이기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렇게 T1은 단독 1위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디플러스 기아의 상황은 더욱 안 좋아졌는데요. 인게임 과정에서도 문제점이 많은 상황이라 이대로라면 프로권도 위기라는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다음 경기인 브리온과 한화생명의 경기는 반전 없는 한화생명의 압승이었습니다. 1세트 초반부터 브리온의 구도가 꼬이기 시작했고 한타에서도 계속해서 한화생명이 빨아들이며 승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렇게 1세트를 한화생명이 쉽게 가져왔고 2세트는 브리온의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제카의 아칼리가 날뛰기 시작했고 사형이 걸린 상황에서도 제카의 활약이 이어졌습니다.
근데 제카 일단은
위로
바루스 위험해, 바루스.
세번
제카이 잡았어요. 세븐을.
그러면
한포 한포
한화생명. 이러면 오렌지 전차. 카리스도.
제카 생존 더블 킬.
일단 카리스도 위험하고 밀립니다. 전선이 밀려요.
모건도 전사.
전선이 밀리는데.
그렇게 2세트도 한화생명이 승리했습니다. 브리온은 계속해서 로스터를 바꿔가며 반전을 노려봤지만 상황은 역시 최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호재인 점은 바뀐 bottom의 기량이 괜찮다는 의견이 많았고 이 부분을 이용해서 분위기 반전을 시도해야 합니다. 이대로라면 전패까지도 갈 수 있어서 최대한 빨리 폼을 끌어올리는 게 중요한 상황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